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광복 70주년이자 또 분단 70년을 맞는 뜻깊은 해에 외교부, 국방부, 통일부, 또 국가보훈처 4개 부처가 합동 업무 보고를 하게 돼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우리 민족이 남과 북으로 분단된 지 70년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통일이라는 것이 이룰 수 없는 꿈이 아니라 우리가 하기에 따라 만들어갈 수 있는 미래다 하는 그런 소명의식을 가지고 구체적인 사업을 차근차근 이행해 가야 할 때입니다. 작년 한 해는 신년 기자회견에서 통일이 대박임을 밝혔고 통일준비위원회를 발족을 해서 통일과 통합을 위한 비전과 과제를 구체화하였습니다. 북한에 대해서도 드레스덴 선언, 8.15 경축사 등을 통해서 인도적 문제 해결, 민생 인프라 구축, 환경, 민생 문화 통로 개설 등 실천 가능한 실용적인 제안들을 했습니다. 또 각국 정상들과 만난 자리에서 우리의 통일 비전을 적극 설명하고 국제사회의 폭넓은 이해와 지지를 얻어냈습니다. 올해는 광복 70주년으로 통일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와 열망이 어느 때보다도 높은 만큼 각별한 각오로 더욱 노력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남북한 주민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교류 협력과 대화를 추진해 주기를 바랍니다. 통일은 크게 보면 민족적 과제이지만 동시에 남북한 주민들 개개인의 삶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북 교류 협력도 이런 목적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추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벤트성 사업을 통한 양적 확대에 만족하기보다는 실질적으로 남북 주민들의 그 행복에 기여를 할 수 있는 남북 교류 협력의 질적 향상을 이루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일회적인 인도적 지원에 머무르지 않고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개발 협력으로 이어지도록 협력의 범위를 확장시켜 나가야 하겠습니다. 산림 녹화라든가 환경 보존처럼 남북한 생활 환경 개선에 도움을 주면서 또 글로벌 이슈에도 기여할 수 있는 이런 그 사업들도 구체화되었으면 합니다.
또 기존에 남북이 제안했던 프로젝트들을 효율적으로 결합을 해서 새로운 협력 사업으로 발전시키는 방안도 검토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남북은 물론이고 중국, 러시아 등 주변국들과 함께 창조적인 협력 방안을 마련하는 것도 모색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고령의 남북 이산 가족들의 간절한 염원부터 풀어드리는 것입니다. 동서독은 통일 이전에도 이산가족 문제만큼은 기본적인 가족권 보장의 문제로 접근을 해서 가족들을 만나고 싶어하는 주민들은 거의 모두가 자유롭게 왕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산가족 문제만큼은 정치와 이념을 떠나 기본권 보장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근본적인 해결 방안을 마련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탈북민 정책도 단순한 지원 위주 정책에서 벗어나서 통일 준비의 관점에서 새롭게 재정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탈북민의 남한 정착 과정 자체가 통일의 예행 연습인 만큼 통일 준비 차원에서 이들의 정착과 안정된 삶을 지원하는 새로운 차원의 접근 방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 남북민들과 함께 탈북민들과 함께 남북 주민들의 통합 방안을 연구해 간다면 통일 과정에서 실질적인 기여도 가능할 것입니다. 앞으로 남북 교류 협력의 질을 높이고 작은 협력부터 이루어 가려면 조속히 남북 간의 통일 준비를 위한 실질적인 대화가 시작돼야 합니다. 어떤 형식의 대화를 하던 국민의 마음을 모아서 협상을 해 나가고 북한이 호응해 올 수 있는 여건 마련에 노력해 주기를 바랍니다. 둘째로는 통일 준비의 외연 확대와 국제 기반을 강화하는 일에 매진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독일 통일의 경험에서 확고한 비전과 철저한 준비를 바탕으로 능동적인 외교가 뒷받침될 때 통일이 가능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중 협력 동반자 관계를 내실화하고 일본, 러시아 등 주변국과 안정적인 관계 발전을 추진하는 노력은 평화 통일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특히 통일 당사국으로서 북한 핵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고 통일 과정을 우리가 주도해 가야 하는 만큼 국제사회와 긴밀한 공조 속에서 창의적이고 실질적인 비핵화 해법을 모색해 가면서 북한의 전략적 핵 포기 결단을 촉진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한반도 평화통일 비전에 대한 국제사회의 공감대를 넓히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 가는 것입니다. 통일이 국제사회 평화와 번영에 크게 기여한다는 것을 알리고 구체적으로 다른 국가들의 발전에 우리의 통일이 어떻게 기여하는지를 더욱 연구를 해서 각 국가들의 특성에 맞는 맞춤형 설득 노력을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동북아 평화협력 구상을 통해서 신뢰와 협력의 동북아 공동체를 이루고 유라시아 이니셔티브를 통해서 통일 한반도와 주변 지역의 선순환적 경제 도약에 대한 공감대를 확대해야 합니다. 특히 핵안전, 재난방지, 보건 등 삶에 직결되는 문제들부터 관련 국가들이 해결 방안을 같이 논의하고 여기에 북한도 참여를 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평화와 통일을 위한 협력의 틀을 만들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확고한 안보와 국가관을 토대로 통일 준비를 해 나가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집을 지을 때 기초를 튼튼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듯이 통일 한국이라는 큰 집을 짓는 데에도 안보라는 기본 토대가 튼튼해야 합니다. 한반도의 지속 가능한 평화와 안정을 지키기 위해서 한미 연합 대응 태세를 확고하게 유지하면서 우리 군의 국방 역량을 확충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한 대응 능력을 완벽하게 갖춰서 어떠한 위협과 도발에도 국민과 국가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확고한 군사 대비 태세를 확립하기를 바랍니다. 최근 늘고 있는 북한의 사이버 공격과 같은 비대칭 위협에 맞서서 새로운 과학기술을 군사 분야에 적극 도입을 하는 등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대응 역량을 강화시켜 나가야 하겠습니다. 또한 장병들의 투철한 애국심에서 강한 전투력이 나오는 만큼 확고한 국가 간 함양에 관심을 기울이면서 병영 문화 혁신과 장병들의 사기 복지에도 관심을 기울여 주기를 바랍니다. 통일 시대를 살아갈 다음 세대에게 우리 선열들의 애국정신과 역사 인식을 바르게 전하는 것도 통일 준비를 위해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는 말이 있듯이 국가 보훈은 다음 세대들을 위한 현 세대의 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열들의 나라사랑 정신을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이 더욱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열들의 혼이 담긴 사적지를 잘 관리해 나가고 호국 영웅들을 기리는 사업을 고향 단위에서부터 추진하면서 다음 세대에게 나라 사랑의 마음을 일깨워 주기를 바랍니다.
국민들의 하나된 마음과 애국심이야말로 통일 시대를 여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의 마음을 모으고 국력을 결집해서 통일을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